다들 게임 지고 있을 때마다 조마조마하지. 판단도 제대로 안 되고 마음도 급해지고. 그런데 심지어 진짜 돈이 걸려있다면 어떨까? 이런 돈을 걸고 하는 게임 특성상 흐름이 가장 중요해. 흐름만 잘 타면 돈이 몇 배씩 금방 불어나니깐. 하지만 흐름을 잘 타면 잘 탈수록 흐름이 끊길 때 판단을 제대로 하기 어려워지지. 그래서 무리수를 두거나 되도 않는 베팅을 해 자기 페이스를 잃고 돈을 잃는 경우가 태반이야. 하지만 게임을 져도 흐름이 끊겨도 여유로워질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어떨까? 우리 마카라 게임은 회원가입 시 티켓 이백 장을 무료로 줘. 개인정보 입력, 전화인증 이런 거 없이 아이디 비밀번호만 치면 쉽게 가입이 가능해. 그 말은 뭐다? 우린 무제한으로 계속 돈을 공급받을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꽁돈으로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너희도 나처럼 티켓 팔백 장 정도는 쉽게 모을 수 있을 거야. 게임도 일 vs 일 반반 확률이라 파워볼 파워 사다리를 했던 유저들이라면 티켓 팔백 장, 아니 천 장도 무리는 아니라고 봐. 내가 장담해. 마틴 루팅 환영 에덴홀스 지금 바로 다운로드. 다들 게임 지고 있을 때마다 조마조마하지. 판단도 제대로 안 되고 마음도 급해지고. 그런데 심지어 진짜 돈이 걸려있다면 어떨까? 이런 돈을 걸고 하는 게임 특성상 흐름이 가장 중요해. 흐름만 잘 타면 돈이 몇 배씩 금방 불어나니깐. 하지만 흐름을 잘 타면 잘 탈수록 흐름이 끊길 때 판단을 제대로 하기 어려워지지. 그래서 무리수를 두거나 되도 않는 베팅을 해 자기 페이스를 잃고 돈을 잃는 경우가 태반이야. 하지만 게임을 져도 흐름이 끊겨도 여유로워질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어떨까? 우리 마카라 게임은 회원가입 시 티켓 이백 장을 무료로 줘. 개인정보 입력, 전화인증 이런 거 없이 아이디 비밀번호만 치면 쉽게 가입이 가능해. 그 말은 뭐다? 우린 무제한으로 계속 돈을 공급받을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꽁돈으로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너희도 나처럼 티켓 팔백 장 정도는 쉽게 모을 수 있을 거야. 게임도 일 vs 일 반반 확률이라 파워볼 파워 사다리를 했던 유저들이라면 티켓 팔백 장, 아니 천 장도 무리는 아니라고 봐. 내가 장담해. 마틴 루팅 환영 에덴홀스 지금 바로 다운로드.